자, 오늘 할 모바일 게임은 슈퍼마켓입니다. 아, 이거 눌러라고? 아, 이렇게 누르면 옮길 수 있다. 근데 미리 좀 여기 옮겨주면 안, 왜 여기 배... 이상하네. 자, 일단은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뭐 입구에 한번 넣어, 넣어보도록 할게요. 여기 던지기 캔트로. 아, 왜 또 안 되냐? 아, 플-, 아, 더, 아, 던지기. 아, 던지는 건 안 되죠. 예, 가, 갖다 놔야죠. 자, 그리고 여기에 보면 초키픽. 예, 마켓플레이스가, 아, 아, 플레이스래. 마켓 프라이스가, 어, 오 점 칠팔. 음, 살 때는 또 이 점 팔팔이니까 뭐 이 정도 뭐 괜찮은 것 같은데. 어. 자, 일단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Tap to open. 아니, 내가 주인인데 이걸 못 열어? 아니, 무슨 내 주인만 나 알바하는 거 아니야 이거? 자, 일단 뭐 밖을 나갈 순 없어요. 근데 배경은 아이씨, 오, 모바일게임 치고는 뭐 나쁘진 않네요. 예. 자, 일단은 가게 오픈했어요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님 오는, 오, 저기 한 명. 자, 옵니다. 아, 와요. 아, 손님 오네. 아, 한 명 더. 자, 초코칩 하나를. 안녕하세요. 자, 오 점 오오 달러. 자, 오 점 오오 달러, 그러니까 육 달러를 주셨는데 이게 오 점 오오 달러거든요. 그럼 거스름돈을, 어, 자, 이렇게. 자, 감사합니다. 자, 두 개나 사셨네요. 예, 십일 점, 아유, 일공. 자, 안녕히 가시고요. 아, 손님 많은데 지금? 자, 아무래도 핫한 곳이다 보니까, 예, 옷도 핫하네요. 자, 좋습니다. 자, 세 개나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, 십육 점 육오 달러. 자, 할머니 안녕하세요. 어쩜, 아, 할머니 카드도 쓰시고 있다. 이야, 젊으시네 아직. 자, 좋습니다. 아니, 조만간, 어, 다 떨어지겠는데? 어, 어, 가, 아, 손님. 아, 아니, 저 하나 놓으면 되지. 뭘 또 가. 아, 이분이 싹쓸이 했네. 무슨 네 개나 사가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이십이 점 이공 달러. 자, 잘 가시고요. 자, 이렇게 사서, 사서, 어, 백 달러 벌었으니까. 어. 자, 일단은 위에다가 인기 많았던 거, 자, 여기다 놔둡니다. 이거 던져주고요. 자, 좋아요. 자, 이거, 야, 네, 네 박스? 이거 한 번에 못 들고 가나? 아이씨, 또. <laughs> 안 되네요, 그거는. 좋아요.
자, 하나 더. 자, 이게 미, 밀가루인가? 뭐지? 미리, 뭐냐 이거? 자, 아무튼 뭐 팔아보겠습니다. 던져주고. 자, 과자. 야, 과, 야, 야, 나 이제 왜 이렇게 많이 샀냐 이거? 아니 무슨 밀가루 집인가? 아니 뭐야, 하나 더 있네? 아, 아, 아 몰라 씨. 자, 일단 재고는 놔두고요. 자, 가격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. 아이, 사 달러에 팔아 그냥. 어, 관광지잖아. 자, 좋습니다. 사 달러. 자, 또 저녁 먹으러 오시는 분들 또. 자, 밀가루. 뭐야, 비싸다. 야, 아, 아, 할인해드리면 되죠. 아, 뭘 또 비싸다고 그래. 그래, 살 거잖아. 아유, 정말. 어, 오늘 수익. No new customer will come at night. 아, 또 저녁에는 손님이 없을 거니까. 아니, 저녁에 손님 많지 않나? 아, 여기 위에 오피스텔이네. 어, 그래픽 괜찮은데? 요런 데 살, 어이씨, 나도 요런 데 좀 살았으면 좋겠다. 어, 집 좋은데? 깨끗하고? 자, 재고 마트네요. 어, 뭐야, 바꿀 수 있어? 아이씨. 자, 재고 말고 배고로 가겠습니다. 예. 아, 좋아. 배고마트 일 점 사팔. 오케이, 좋아요. 아니, 또 오시네. 아니. 자, 밀가루. 자, 음. 자, 안녕히 가시고요. 방금 오셨던 분 아닌가? 자, 좋습니다. 자, 이제 재고가 없기 때문에 또 재고. 아, 아, 진짜 많이 벌었네. 자, 재고 맞추도록 할게요. 오케이, 좋고. 새로운 또 제품을 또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밀 했으니까 이제 오일을 좀 비싼 거를 좀 팔아야 돼요. 일단 이거 이백 달러면 이거 하나 사는 것도 어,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. 이거랑 이제 파스타 딱 이거 하면 딱입니다. 제가 볼 때는. 자, 왔습니다.
아니 근데 이거 여기는 왜 이렇게 빨리 오냐 아침이? 어? 나 좀 나 잠은 안 자? 나? 어? 아무리 돈에 미쳤다지만 잠은 좀 자고, 어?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주 잠시만, 잠시만요. 예, 아직, 아직 오픈 안 했. 아니 아직 오픈 안 했는데? 아, 잠깐. 아, 일단, 일단 던지고. 예, 손님이 먼저기 때문에. 자, 오, 구 점, 구 점 오이 달러. 잠깐만, 잠깐만. 저 가격 책정 안 했다 내가. 잠깐만. 아저씨 잠깐만요. 아이, 짚지 마, 짚지 마. 어? 잠깐만. 야, 이 자식이. 아니, 아니 설마. 어, 아, 깜짝이야. 아이, 사기치는 줄 알았죠 저는. 어. 아, 청렴하신 분이었네. 저 재고. 아니 비싼 게 아니고 잠깐만. 이 아니 이 뭐, 뭐 공짜로 달라는 거 뭐야? 어? 뭐야? 어, 여기 뭐야? 내 거였어 여기도? 아, 좋습니다. 아, 아, 죄송합니다 손님. 오케이, 십구 점 오공. 자, 뭐, 아, 맞네요. <clears throat> 중요한 게 지금 자리가 또 없어요 이거. 음. 아, 자리가 없어. 자, 일단은 자리가 없기 때문에, 어, 여기 놔두고. 저 자리가 없는데? 잠깐. 아니 어쩌다 이렇게 됐냐? 음? 어? 나 식빵 안, 식빵을 안 샀어? 아니 뭐야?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샀냐 나. 아, 식빵 왔네요. 자, 일단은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 손-, 손님이 또 없기 때문에 또 물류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판매대 하나 더 사야 되거든요, 제가 볼 때는. 음. 큰 거, 아, 아직 큰 거 아니야. 음.
아, 좀 약간 구색은 맞춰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잠은 언제 자냐, 얘? 어? 아무리 봐도 잠을 안 자. 그 쓰레기 무단투기 아니에요, 이거? 게임이에요, 게임. 아, 손님 감사, 아, 감사합니다래. 죄송합니다. 자, 삼 점 이공. 아, 손가락 아파, 근데. 아이씨. 아, 미친 거 아니냐고, 이거. 아니, 무슨 손님이 쉴 틈도 없이 오냐? 어? 예? 저기요. 예? 아, 도대체 얼마나 사가시는 거야? 예? 아니, 계산은, 예, 굉장히 빨라졌어요, 제가 봐도. 이 정도면. 자, 일단 손님, 아, 이거 막아, 막아, 막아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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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쉴게요. 아니, 좀 쉬어야 돼, 이거. 아니, 아니, 근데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, 아니, 얘 안 자고 일하잖아. 근데 왜 돈이 안 벌리냐? 어? 말이 돼. 아니, 왜 돈이 빵꾸가 나나? 왜 돈이 안 벌리는 것 같냐, 얘, 얘는? 아, 참. 아니, 아니, 돈이 벌리고 있는 건 맞아, 이거? 어? 아, 왜 수중에 왜 남아있는 게 십만 원밖에 없냐? 이게 맞나, 이게? 어? 아니, 뭐 봉사하고 있나, 내가. 아니, 일을 하고 있는데 돈이 안 들어오니 이 신기한 일은 뭐냐? 지금 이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지금. 씨. 어, 어, 야, 백이십팔. 아, 씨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예, 공을, 아, 예, 점을 아, 안 붙였네요. 큰일 날 뻔했네. 음. 하, 씨. 한 일주일 정도는 해봐야지 그래도. 어, 직업 체험이라 생각하고, 자, 알바, 뭐 편의점 알바한다고 생각하면 되죠. 아니, 저기 죄송한데 옷이에요, 살이에요, 이거? 뭐 옷이야, 살이야? 아니, 맞아 이거? 그래픽이? 바지, 바지인가? 아니, 근데 바지를 위에 입으셨는데 새로운 패션인가? 모르겠어요, 저는. 예, 이해할 수 없습니다. 좀만 기다려요. 계산해 줄 테니까. 나 식빵을 또 샀어?
자, 계산해 드릴게요. 한 분씩 차례대로. 자, 이제 한 두 분만 오면 될 것 같은데. 아이고, 벌써 끝났네. 야, 세금이, 잠깐만. 야, 세금 미쳤냐? 어? 하루에 오만 원. 야, 오십 달러를 뜯어가. 야, 일 원이 남는 게 없지. 자, 또 아침이 밝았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아유, 아침부터 핫하시네. 예, 좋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, 어, 저기 냉장실 사는 것까지만, 어, 하도록 할게요. 어, 십오 점. 아, 이게 내가 뭐 사장 아니야, 나? 어? 왜 이렇게 노예가 된 것 같냐? 이백오십. 조금만, 조금만. 어, 뭐야, 도플갱어야? 아니, 똑같은 사람이 왜. 자, 이제 한 명만. 자, 손님 한 분만 오면 되거든요? 자, 마지막, 어, 주인공은 누, 뭐야? 아, 뭐, 뭐야? 또야? 아니, 아니, 꿈인가? 아니, 두, 두 사람이 왜 자꾸 같이 오는 거지? 자, 이제 살 수 있습니다. 아, 좀 쉬자, 이거. 어. 아, 저 close로 바꾸고, 어, 문 닫도록 할게요. 자, 이거 들고 오고. 들고 오고. 아, 정리 좀 해야지. 아, 나도 좀 쉬자. 이제 좀 잠 좀 자자, 지금. 아니, 팔 일, 팔 일째 지금 잠을 못 자고 있어, 얘. 어? 이대로 죽어, 이대로 이러다가. 좋습니다. 아, 또 왔어? 택배는 언제나 뭐 좋긴 하죠. 문 닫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 닫고 close를. 아, 손, 아, 손님, 아, 손님 계셨구나. 음. 어, 근데 문 닫았는데, 잠깐만. 아이씨, 문 닫았는데, 이, 이 자식이 열고 갔네. 아이, 손님이 그래도 문을 닫고 가야지, 매너지, 그게. 아, 진짜. 이제 곧 옵니다. 냉장고가. 자, 좋아요. 냉장고, 아, 괜찮네. 딱 좋은데? 아, 잠깐만. 이 박스 때문에 이제. 아, 박스 나중에 정리할게요. 예. 좀 쉬었다 합시다. 예. 박스 나중에 하면 되지.
아, 좋아요. 약간 구색은 갖춰져 가는 것 같네요, 그래도. 음. 자, 좋습니다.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